능금아, 새 집에 들어가봐. 집이 너무 이쁜데. 아니, 거기 말고 집 안으로. 능금아, 핑크 호박집이다. 핑크 호박집. 완전 핑크 공주네. 능금아, 능금이가 <laughs> 숨숨집 좋아한다고 엄청 예쁜 숨숨집 보내주셨는데 빨리 들어가봐. 능금이 들어가 있어라. 정남아, 야나, 뭐 하는데? 능금이 집 앞에서. 어? 어? 능금이 집. 알았어. 너네들도 하나 줄게. 능금아, 좋지?
왜 우르릉 하면서 표정은 좋노?
어? 응? 역시 기분 좋아? 넷네 해라, 넷네. 아이고, 인형이네, 인형. 능금아, 니 인형 같다.